Hi guys, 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오늘은 미드 영어를 준비를 했고요. 어떤 미드를 준비를 했냐면 요 위에 나와 있는 브루클린 나인나인이라는 드라마를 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딱 한 장면만 같이 볼 거예요. 그 속에서 두세 문장 정도 유용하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콕 집어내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미드를 같이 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Here we go!
Lego, Lego.
제가 이 미드에서 제일 좋아하는 파트가 바로 이 파트예요. 사람의 기분을 up되게 시켜준다랄까?
Peralta.
Santiago, the bet ends today. Are you ready?
I was born ready.
To lose? The whole question was, are you ready to lose? And you said you were born that way.
Twist my words all you want.
Okay.
I'm winning this bet.
What bet? What are you guys talking about?
Seriously? The bet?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It comes up all the time. What are you doing all day?
Nothing. Why? You want to hang out?
A year ago today, Peralta and I made a bet to prove who's a better detective. Whoever makes more felony arrests wins.
네, 바로 요 장면까지만 우리가 오늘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방금 전에 봤었던 장면에서 바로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 두 사람이 서로 긴장감을 가지고 팽팽하게 서로 마주보고 있었던 장면, 그때 나왔었던 유용한 표현인데요. 어떤 말을 하냐면 여기서 Are you ready? 라고 물어봤어요. 너 준비됐니? 그랬더니 이 여자 형사 산티아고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I was born ready 라고 대답을 합니다. I was born ready. 여기에 나오는 표현인 be born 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태어나다 라는 뜻이죠. I was born in 1990 하면 나는 1990년도에 태어났어요. I was born in Seoul 하면 나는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이렇게 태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인데 I was born 하고 나서 얘는 ready란 단어를 붙여줬어요. Ready는 준비가 된이란 뜻이죠. 준비가 된 상태로 태어났다 라는 뜻입니다. 처음에 질문이 Are you ready? 준비되었니? 라고 했는데 나 준비된 상태로 태어났어. I was born ready. 이렇게 대답을 했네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쵸? 이미 난 다 준비가 되었다. 그만큼 완전 준비되었어. 난 태어날 때부터 준비가 되었으니까 이미 준비가 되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I was born ready. I was born ready. 이 꼭 ready란 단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떤 상태에 관한 단어나 말이 뒤에 붙으면은 be born 다음에 그러한 말들이 뒤에 붙으면은 원래부터 그랬다, 이미 그랬다, 날 때부터 그랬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레이디 가가의 되게 유명한 노래 중에요. Born This Way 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나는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 상태로 태어났다. 그 말은 원래부터 이랬어. 나 원래 이래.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산티아고 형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I was born ready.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I was born ready.
Hey, are you ready?
I was born ready.
Hey, are you ready?
I was born ready.
그렇죠? I was born ready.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볼게요.
Hey, are you ready?
I was born ready.
Hey, are you ready?
I was born ready.
I was born ready. I was born ready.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우리 영상에서도 봤겠지만 이 남자 형사 페랄타가 비꼬면서 얘기를 하죠. 질 준비되었다는 거야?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말은 너 질 준비되었니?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네가 그렇다고 해버렸네. 이렇게 산티아고 형사의 말을 비꼽니다. 그랬더니 산티아고 형사가 그래, 어디 한번 실컷 비꼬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사용한 표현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Twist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네, 여기서 여러분들 twist란 단어 들으셨나요? Twist my words all you want 이라고 합니다. Twist는 우리가 이렇게 비틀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뭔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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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틀 때도 우리가 twist라는 단어를 쓰고 여기서는 my words, 나의 말이라는 거죠. 내 말을 비틀어봐, 비꼬아봐 라고 했어요. Twist가 비틀다라는 뜻도 있지만 누군가의 말을 비꼬다라는 말도 되겠습니다. 내 말을 어디 한번 비꼬아봐. All you want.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어디 한번 비꼬아봐 라고 얘기했어요. Twist my words. Twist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같이 한번 들어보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한번 해볼까요? Twist my words all you want. Twist my words all you want. 시작! Twist my words all you want. 네, 잘하셨습니다.
Okay.
I'm winning this bet.
어차피 내가 이길 거니까 I'm winning this bet 이라고 했죠. 자, 이 둘의 대화를 듣고 있던 뒤에 있는 다른 형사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 이 테리라는 형사님인데 다른 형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What bet? 무슨 내기? 무슨 얘기야? 쟤는 무슨 얘기하는 거야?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야, 너 진짜 몰라서 물어? 쟤네들 1년 내내 내기 해오고 있잖아. 너 그거 몰라서 물어? 이렇게 했어요. Seriously? The bet? 하면서 자, 지금 1년 내내 쟤네 점수를 서로 기록해오고 있어. 이런 말을 했는데요. 그때 사용했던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keep score. Keep score 이라는 표현이에요. score는 우리 점수이죠. Keep score 하면은 점수를 기록해 놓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쟤네 지금 1년 내내 점수를 기록해 오고 있어 라고 하면서 어떻게 말했는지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자, 들리셨죠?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자, 걔네들은 1년 내내, all year, 1년 내내 점수를 기록해오고 있어 라고 하면서 They've been keeping score all year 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문장보다도 여러분이 keep score 이라는 표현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허구한 날 저렇게 내기를 하는데 넌 도대체 하루 종일 뭘 했다는 거니? 뭘 하는 거니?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허구한 날 그래. 맨날 그래. 지금 맨날 내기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자, 이 문장 여러분 기억해 두실게요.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자, come up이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드나 TV쇼를 많이 보시는 경우에는 그 에피소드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다음 화의 예고편을 보여주죠. 그때 많이 사용한 나레이터들이 coming up, coming up 이런 표현 많이 써요. 자, come up이라는 표현은 다가오다 또는 일어나다, 등장하다, 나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도 it comes up all the time. 그게 나오는데, 일어나는데, 등장하는데 all the time, 항상 등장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쟤네 허구 헛날 저렇게 내기하잖아. 지금 이러한 광경이, 이러한 내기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항상 일어나는 일이다 라는 얘기예요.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따라 해볼게요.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시작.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It comes up all the time.
What are you doing all day?
Nothing.
It comes up all the time. What are you doing all day?
그쵸? What are you doing all day? 도대체 넌 하루 종일 뭘 하는 거야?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브루클린 나인나인이라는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고 거기에 나와 있는 유용한 표현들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을 돌려보면서 반복되는 구간에서 한번 여러분도 따라해 보시고요. 궁금한 사항은 밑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이제 브루클린 나인나인을 가지고 그 뒷장면에 나오는 영어 표현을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